제가 왜 이 PPF를 뜯고 있냐면요, <laughs> 가벼운 접촉사고가 있었습니다. 이쪽을 보이기 전에 이쪽을 한번 볼까요? <laughs> 아, 진짜 네, 엄청나죠? 그리고 휠, 네, 긁힌 거 엄청나죠? 네, 뭐 제가 잘못한 거는 아니지만 슬픈 건 사실입니다. 뭐 어떤 분들은 아이고 보험비 받아서 좋겠네 <laughs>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 귀찮은 거예요. 사고 안 나는 게 제일 좋죠. 근데 이제 제가 제일 궁금하게 생각하는 게, 그냥 어떻게 보면은 좀 세게 부딪히기는 했지만 제가 또 PPF라는 걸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지금 되게 공교롭게 모델 Y를 맡겨놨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한 판, 두 판, 세 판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휠까지 해서 그치. 한 판, 두 판, 세 판, 휠까지. 그리고 타이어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스치듯 해가지고 뭐 그냥 얘는 탄성이 있으니까 별 문제는 없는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는 얘를 한번 이렇게 뜯어보면 내가 PPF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좀 덜 과실을 먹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인 거죠. 제가 사실 이거 PPF만 괜찮으면 PPF 비용만 물어주면 되잖아요. 저는 이거 갖다가 막 들어눕고 그럴 생각은 <laughs> 전혀 없단 말이죠. 그랬을 때 한번 얘를 PPF를 뜯어보면 이쪽에 상처 난 게 어느 정도 보호가 됐는지 너무 궁금한 겁니다. 이거 만약에 뜯어봤는데 만약에 도장에 문제가 없어, 이러면 저는 제가 여태까지 그래도 PPF 이거 둘른다고 한 400 썼는데 그거보다 훨씬 싸게 맥히지 않을까라는 어떤 마음의 안정감을 얻어보는 거죠. 왜냐면 얘가 알루미늄 철판이라 가지고 이 도어가 이거 도색만 새로 해도 이거 울트라로 해드려 갖고 가격 진짜 비싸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별 문제 없게. <laughs> 근데 진짜 세게 붙어있다. 저는 이 PPF가 저도 뭐 물론 한두 번 좀 붙여보는 게 아니지만 와, 장난 아니게 셉니다 진짜. 와, 살짝씩 이 밑에가 보이기 시작하는데 한번 뜯어보죠. 와, 대박. 이 밑에 쪽에 상처가 없어. 아직 다 뜯질 않아서 제가 이쪽에서 일부러 찍고 있는 거거든요. 나도 모르니까 흠집 난 게 맞아요. 근데 오, 대박. 기분이 좋아질라 그러는데 잠깐만요. 다시 한번. 이거 진짜 힘들다. 근데 이거 떼는 거. 제가 이번에 퀵실버랑 일부러 울트라 레드 때부터 PPF는 좀 신경 써서 하는데, 와, 이거 지금 여기 지금 흠집 난 거 보이시죠? PPF는 흠집이 났는데 대박 대박 사건. 더 이렇게 위로 올려서 보여드려야겠다. 와, 깨끗해. 아예 흠집이 아예 안 났어요. 대박이다. 자, 봐요. 지금 이렇게 된 거는 흠집이 났잖아요. 근데 요 밑에는 말짱합니다. <laughs> 와, 이거 잘하면은 상대방한테 그냥 휠만 갈아달라 그래도 되겠다. 심지어 휠이 그냥 이 정도로 긁히면 그냥 미수선 처리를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휠은 어차피 긁을 테니까 나중에도 제가 막 이렇게 칙 뿌린 다음에 그냥 미수선으로 그냥 PPF 금액만 주세요 라고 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 잘하면 모델 Y PPF 금액을 <laughs> 미수선으로 <laughs> 처리를 할 수도 있겠는데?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 사실 되게 슬펐거든요. 와, 근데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와, 보이세요? 아예 상처가 없어. 우와, 대박. 일단 이쪽은 제가 뜯을 수, 여기는 뜯기가 좀 쉬워서 한번 제가 살짝 상태를 확인해 봤는데, 여기는 이렇게 대충 붙여놓고 상처 안 받았다는 거를 확인했으니까 요거는 대충 붙여놓고, 여기는 제가 뜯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위험해요. 그래서 여기는 한번 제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근데 여기는 PPF가 날라가긴 했네. 여기도 지금 보면은 네, 단순 PPF가 아니라 여기는 아예 PPF를 뚫고 페인트가 벗겨지긴 했어요. 여기는. 아씨, 기분 엄청 좋았다가 여기 딱 보니까 네, 찢어진 거 보이니까 슬프네요. <laughs>